안녕하세요, 케이입니다. 오늘 가져온 책은 토닥토닥 숲길입니다. 일주일에 단 하루 운동화만 신고 떠나는 주말 여행. 여행이 일상이 되는 힐링 산책길 육십이. 저자가 전국을 누비며 찾아낸 가장 걷기 좋은 아름다운 산책길 육십이 곳을 소개하는 책인데요. 우리에게 힐링을 줄 것 같은 책이죠. 그럼 자세히 살펴볼게요. 저자는 두 분인데요. 바로 부부입니다. 글 박여진, 사진 백홍기. 먼저 번역가인 아내인 박여진. 어릴 적부터 아버지를 따라 가족들과 숲과 오지 마을을 여행했다. 오랜 친구이기도 한 남편과 주말마다 여행을 다닌 지도 이십 년 가까이 흘렀다. 저축하듯 작은 여행이 쌓여 삶이 더욱 소중해졌다는 그녀는 일상생활과 단절되지 않으면서도 완벽하게 쉬고 오는 주말 여행 습관을 만들었다. 잡지사 기자이자 다큐 사진 작가인 남편 백홍기. 직업 특성상 지방 출장이 많다 보니 방방곡곡 안 가본 곳이 없고 잘 알려지지 않은 소도시와 시골 정보에 훤하다. 오랜 취재 경험으로 익힌 관찰력과 친화력은 숲길에서도 발휘된다. 언젠가부터 우리는 길 위에 있다. 우리는 어딘가를 향해 떠나고 도착하고 걸었다. 대단한 목표나 의지는 없었다. 그저 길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길은 또 다른 길을 열어줬다. 어느 길에 있어도 시간은 꼬박꼬박 갔다. 하지만 여행지에서 지나간 시간의 속도와 농도는 여느 시간과 달랐다. 반복되는 일상은 거의 비슷한 풍경이 고만고만한 속도로 달려가지만 낯선 길에서 만난 새로운 일상은 아주 느리게 흘러갔다. 주중의 일상에는 없는 낯선 감초, 다채로운 소리와 냄새가 느린 시간의 사이사이를 파고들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부지런히 걷고 웃고 침묵하고 이야기했다. 그동안 우리는 여행 부자가 되었다. 일 년 동안 주말과 공휴일을 합하면 백 일이 넘는다. 우리는 백 일까지는 아니지만 일 년에 수십 일 여행지에서의 시간을 차곡차곡 모았다. 축적된 시간은 내가 가진 빈곤한 통장들보다 훨씬 더 묵직하고 든든한 자산이 되어주었다. 아무 날이나 그 통장에서 추억을 인출할 수 있었고 추억을 되새길 때마다 걷잡을 수 없이 풍요로운 이자가 붙었다. 다시 같은 곳을 여행할 때면 새로운 경험이 복리 이자처럼 더해졌다. 이 책을 준비하면서 가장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바로 길이다. 주위에서 좋은 여행지에 대해 물어볼 때면 머뭇거릴 때가 많았다. 나에게는 좋았던 길이 누구에게는 불편한 여행지일 수 있고 내게는 불편했던 여행지가 누구에게는 최고의 장소일 수 있기 때문이다. 어디든 마음이 편히 머무는 곳, 걸음이 굳건히 흘러가는 곳이 좋은 길이고 좋은 여행지라고 생각한다. 이번 주에는 가을 들판을 여행할 예정이다. 나의 남편이자 친구인 백은 조각칼과 나무를 가져가 새우를 만들겠다고 한다.
나는 핵고구마를 몇 개 찌고 따뜻한 커피를 보온병에 담고 플란넬 돗자리와 아껴둔 책을 준비해 가을을 만날 생각이다. 그러면서 일 부는 타박타박 가볍게 쉼표가 필요한 날 훌쩍 떠나기 좋은 길, 오래된 시간의 흔적을 따라 걷는 강화 교동도, 강과 숲을 따라 무수한 이야기가 펼쳐지는 춘천, 툭 아무 때나 가도 늘 편안한 파주. 이 부는 사색하며 깊게 걸을수록 마음이 편안해지는 숲길, 여운이 짙게 남는 신비한 숲 영월, 강들이 태어나는 고귀한 숲 태백, 탄광마을부터 밀밭까지 사연이 가득한 정선, 봄, 여름, 가을, 겨울, 겨룰 수 없이 아름다운 하동. 삼 부 구석구석 천천히, 옛 정취에 취해 이야기가 길어지는 길, 흔적만 남은 성곽 아래 평화로운 공주, 뒤로는 지혜의 산, 앞으로는 흰모래강이 흐르는 아늑한 구례, 무구한 숲과 들과 천개의 불상이 끝없이 이어진 화순, 오래된 나무와 책과 마루가 있는 풍경 안동. 사부는 느릿느릿 오래 자연의 품으로 들어가는 산책길, 늙은 느티나무를 따라 세월을 돌아보는 괴산, 푹신한 구름을 덮고 있는 순례의 길 청도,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바람의 섬 거제도, 발길 닿는 곳마다 삶이 반짝이는 바닷가 마을 남해. 그럼 저자가 소개하는 여행을 떠나기 전 알아두면 좋은 열두 가지 이 부분이 나오는데요. 한번 살펴보면 일. 토닥토닥 걷는 여행. 걷기는 그 자체만으로 완전한 여행이다. 우리는 어느 도시를 여행하든 가장 걷기 좋은 곳을 찾는다. 거리는 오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이며 대부분 등산화가 아닌 편한 운동화로 다닐 수 있는 곳이다. 늙은 나무들 사이나 잡껍질이 눈처럼 내리는 숲, 오래된 성곽길, 해지는 바닷가, 너른 평야 등을 걷다 보면 호흡과 걸음에만 집중하게 된다. 잡념은 우수수 떨어져 나가고 며칠 동안 몇 달간 고민했던 문제들은 어깨를 누르지 않고 주위를 어슬렁거린다. 그러다 보면 문득 잘 완성된 좋은 결론이 오롯이 떠오른다. 두 발이 쉼없이 움직이며 과거에서 걸어나와 미래로 들어가게 한다. 이 걸음은 인생을 지탱해주는 힘이다. 이. 옷차림은 편하게. 여행지에서는 어설픈 객이 아닌 자연스러운 현지인처럼 보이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그래서 보통 평상복을 입고 면티와 반바지는 거의 교복 수준이다. 여벌을 챙기지 않는다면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는다. 삼. 가방은 가볍게. 짐이 많으면 일이 많아지고 뒤처리도 번거로워져서 여행이 고단해진다. 사. 여행 전 청소. 여행이 일상이 되고 일상이 여행이 되려면 여행과 일상이 나란해야 한다. 그래서 여행을 가기 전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집을 말끔히 치운다. 아름다운 길을 걷고 숲을 산책하며 잘 쉬고 왔는데 현관문을 열자마자 지저분한 현실과 마주하면 기분이 반감된다. 여행 후 깨끗하게 정돈된 아늑한 집에 푹 안기는 기분, 그것 또한 여행만이 주는 즐거움이다. 집은 어느 곳에서나 늘 가고 싶은 최고의 목적지다.
도착하기 싫은 헝클어진 모습과 마주치지 않도록 노력하는 편이다. 오. 여행 경비는 적금처럼. 여행에는 돈이 든다. 시간과 돈을 준비하지 않으면 여행은 늘 언젠가라는 시점에 가고 싶은 바람으로만 남는다. 그러니 여행은 꼭 큰 비용이 있어야만 떠날 수 있는 게 아니다. 우리는 수입이 조촐하기에 적금을 들듯 여행을 위한 통장을 만들어 조금씩 투자한다. 아르바이트나 생일 용돈 같은 뜻밖의 수입, 세금 환급금, 나의 경우 번역료나 계약금 일부, 또 집에 굴러다니는 동전까지 여행 통장에 넣는다. 그리고 전용 체크카드를 만들어 모든 여행 경비를 이 안에서 해결한다. 통장이 바닥일 때는 자전거로 동네 주변을 여행하고 넉넉할 때는 호화롭게 한우를 사 먹거나 평소 해보고 싶었던 스포츠 체험을 한다. 기회가 있을 때는 망설이지 않는 편이다. 여행이 우리에게 되돌려주는 즐거움과 위안을 생각하면 여행 통장은 아주 훌륭한 투자인 셈이다. 육. 교통체증을 피하는 법. 주말 여행은 불가피하게 교통정체와 맞닥뜨리게 된다. 귀한 시간을 쪼개가는 여행인데 고속도로에서 몇 시간씩 허비하고 나면 허탈하고 더 피곤해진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여행 패턴을 달리해 주로 새벽 네 시경에 출발하고 해가 지기 전에 돌아온다. 주로 자동차로 이동해서 차 안에는 휴식을 도와줄 목베개와 담요가 준비되어 있다. 일찍 출발하면 차가 막히지 않는 데다가 아침에만 만날 수 있는 고요하고 아름다운 풍경들을 온전히 독차지할 수 있다. 칠. 맛집 못지않은 소박한 만찬. 여행 초창기 시절에는 마지막 배를 놓쳐도 회를 먹어야 했고 지옥의 교통정체가 시작되기 직전에도 보리 비빔밥을 먹어야 했다. 그런데 음식을 먹기 위해 긴 시간 대기하다 보니 여행 시간이 촉박해졌고 만족감은 시간과 노력에 비해 현저히 적었다. 마침내 우리는 맛집을 포기하기로 했다. 요즘은 눈에 띄는 백반집이나 시장에서 식사를 한다. 제철 과일을 사서 비스킷이나 빵에 커피를 곁들여 먹기도 하고 비빔밥 같은 저렴하고 간단한 음식을 자주 사 먹는다. 물론 먹는 즐거움을 억지로 배제하지는 않는다. 맛있는 지역 음식도 많이 먹는다. 다만 먹기보다 걷기와 쉬기를 목적으로 하는 여행이 많을 뿐이다. 몸이 가벼우면 걸음도 쉬워진다. 걸음이 쉬워지면 눈이 편해지고 눈이 편해지면 많은 것들이 순전하게 들어온다. 팔. 숲속 캠핑. 봄, 여름, 가을에는 텐트를 숙소로 이용한다. 국립휴양림이 가장 좋지만 예약이 여의치 않으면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휴양림이나 캠핑장을 이용한다. 나무 데크 위에 텐트를 펴고 나무 사이로 비치는 달무리나 흰 소금처럼 흩뿌려진 별을 감상한다. 가끔은 야영장에서 모닥불을 피우고 차를 마시며 캠핑을 즐긴다. 우리의 캠핑은 간단한 식사와 자는 용도로만 활용되기에 짐을 최소한 단출하게 꾸린다. 캠핑에 크게 거부감이 없다면 숲에서 잠드는 체험을 꼭 권해주고 싶다. 나무가 뿜어내는 싱그러운 숨결이 폐를 휘돌아 나가는 기분, 서늘한 새벽 공기 속에서 산책을 하고 커피를 마시는 기분은 숲에서만 선물 받을 수 있다.
구. 일상과 여행 잊기. 주말에는 주말에 일이 있다. 일주일치 장을 보고 밀린 청소와 빨래를 하고 집안 경조사도 있고 종교활동도 있다. 집안일이 많으면 당연히 여행은 쉰다. 하지만 여행지에서 이어나갈 수 있는 일도 있다. 우리는 여행지에서 장을 보는 편이다. 채소, 과일, 곡물 등은 현지 재래시장이 품질도 우수하고 가격도 싼 편이다. 청소는 앞서 언급했듯 여행 전에 해둔다. 거의 모든 지역에 성당, 교회, 사찰이 있기에 종교 활동도 가능하다. 취미 활동도 할 수 있다. 나는 그늘 좋은 평상이나 텐트 안에서는 독서도 즐기고 남편은 청태산에서 시작한 수저깎기를 이어나가고 있다. 요즘은 실력이 늘어 여행을 갈 때마다 근사한 수저와 볶음 주걱이 탄생하고 있다. 또 텐트에 누워 인터넷 쇼핑을 하고 뽀얀 필터로 찍은 여행지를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하고 일이 밀렸을 때는 번역 작업을 하기도 한다. 주말 여행은 일상과의 단절이 아니라 연속이다. 십. 여행의 마지막 한 시간. 여행을 마치면 기억이 아득해지기 전에 간단하게 기록해두는 편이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시간을 내서 그늘이 있는 벤치나 마을 보호수 아래 평상, 정자, 넓은 바위 등에서 노트북을 펼치고 여행을 정리한다. 남편은 이 시간에 사진을 정리한다. 노트북 배터리가 없거나 비가 내릴 때는 근처 카페에 가서 한다. 그러면 관념과 기억에만 존재하던 조금 전의 숲과 길과 바람이 텍스트와 이미지로 구체화된다. 이 시간이 없으면 우리의 길고도 오랜 여행은 희미한 기억으로만 남았을 것이다. 어쩌면 꽤 많이 잊었을 것이다. 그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그 많은 날과 길과 이야기 중 어떤 부분은 두고두고 보고 싶고 확인하고 싶다. 여행의 기억이 길수록 일상이 단단해진다. 십일. 여독이 생기지 않는 팁. 우리는 여행을 마칠 때면 의식을 치르듯 그 지역에서 온천을 한다. 전국 각지에 온천이 있어 어렵지 않게 찾아갈 수 있다. 온천물에 온몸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내고 그대로 차에 타서 나는 마스크팩을 붙이고 집에 도착하면 씻지 않고 바로 잠든다. 이렇게 온천으로 여행을 마무리하면 여독이 쌓이지 않아 주중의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는다. 장거리 운전이나 장거리 보행으로 피로가 많이 쌓인 경우에는 온천 찜질방에서 한두 시간 정도 잠을 자고 올라온다. 꼭 깊은 잠에 들지 않아도 누워서 편하게 쉬고 나면 운전이 피로하지 않다. 십이. 여행하기 가장 좋은 날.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은 엉뚱한 시간과 기대하지 않은 날씨가 선사한 여행지가 대부분이다. 비옷을 뚫을 듯 거세게 쏟아지는 폭우를 맞으며 본 화엄사, 캄캄한 밤 암울한 날씨에 올라갔던 바람의 언덕, 하얀 설경을 기대하고 갔다가 이상 기온으로 따뜻한 날씨에 찾은 화진포 해파랑길, 부슬거리며 내리는 비 때문에 습기가 신비롭게 하늘로 올라가던 설악산, 너무 늦게 도착해 아쉬워하던 찰나 댕댕 울리던 사찰의 종소리, 배 시간을 놓쳐 기대하던 섬에 들어가지 못하고 돌아선 길에 만난 대나무 숲길 등등은 정말 아름다웠다.
여행은 예기치 못한 곳에 뜻밖의 길을 열어둔다. 그 길에서 늘 새로운 시간과 공간을 조우한다. 비가 와서 망설인다면, 너무 늦어서 망설인다면, 돈이 없어서 망설인다면 튼튼한 비옷 하나와 양말 한 켤레만 준비하고 일단 현관문을 나서보자. 길이 언제, 어떻게, 무엇을 보여줄지는 아무도 모를 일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삶을 토닥토닥 해주는 숲길 여행, 일주일에 단 하루 운동화만 신고 떠나는 주말 여행, 이 책을 살펴봤는데요. 바로 이 저자 부부가 알려주듯이 저축하듯 작은 여행에 쌓여 삶이 더욱 소중해졌다. 이 말처럼 우리의 삶에도 작은 여행들이 하나하나 쌓여가는 것, 그것 또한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즐거운 라이프스타일, 성장하는 라이프스타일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거든요. 저도 여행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결혼하고 나서는 캠핑 여행을 많이 다녔었거든요. 이 책을 보니까 우리도 여행 부자다. 그래, 그리고 앞으로 여행 부자가 또 되어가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고요. 여러분도 일상 속에서의 작은 여행들로 여행 부자가 되시길 응원드립니다. 거기에 우리가 사랑하는 걷기, 또 거기에 숲길 걷기, 이것도 꼭 포함시켜서 건강한 여행, 즐거운 여행, 성장하는 여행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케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제발 안녕.